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입니다. 이번 주에도 플레어 팜에서 delegation reward가 나와서 이번 주에도 3중 보상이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오늘 목요일 제가 지금 9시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간은 한 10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3중 보상을 하는지 그냥 하나하나 한 번씩 더 보여드리려고 좀 간단하게 영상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정답이 아니고 그냥 저는 이렇게 한다 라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잘 적용하셔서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우선은 이렇게 클레임 있으면은 저는 이 클레임부터 먼저 눌러요. 그래서 이 클레임 먼저 눌러서 이 33개의 송버드를 받고요. 그 다음에 staking 이자를 통해서 S파인 토큰을 그 다음에 클레임을 합니다. 이렇게 클레임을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옛날에는 제가 exit를 해가지고 플레어팜에 있는 랩송버드를 그냥 다 위임을 맡겼는데 생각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2중 보상, 3중 보상을 받기 위해서 또 플레어팜에서 랩송버드를 빼기 때문에 이런 보상 비율도 아마 조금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 빼지 않고 또 일정 수량을 플레어팜에 남겨서 S파인 토큰을 staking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change staking으로 누르셔서 여기 보시면 unstake 이거 눌러주시면은 수량을 뺄 수 있게 이렇게 칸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뺄 수량을 적으셔도 되고 여기 퍼센트지로 해서 몇 퍼센트를 뺄 건지 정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5,000개를 남겨놓고 빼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 포트폴리오 비중에 맞춰서 제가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여러분들 수량에 맞게 잘 unstaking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15,342개를 빼서 5,000개가 남도록 unstake 랩송버드 이렇게 누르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플레어 팜에는 이렇게 5,000개의 랩송버드가 남아서 staking pool에 들어가서 S파인 토큰을 받게 되고 unstake된 랩송버드 수량은 자동적으로 delegate 위임이 여기 저희가 퍼센트로 나눠놨기 때문에 이 퍼센트지에 맞게 알아서 분배가 됩니다. 보시면은 이 unstake 하게 되면은 추가로 위임을 위해서 뭔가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미 FTSO에 위임을 하고 계시다면은 추가로 할 액션은 없고 그냥 기다리기만 하시면 되고 토요일 오후 5시 41분 이후에 다시 플레어팜으로 delegate 맡겼던 랩송버드를 일부 수량 플레어팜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3중 보상에 대해서 글로도 설명을 많이 해드리고 말로도 많이 설명해드렸는데 직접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여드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제가 이 시간에 하고 또 올리면 또 일주일 동안 기다렸다가 해야 돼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그냥 빠르게 빠르게 그 수요일, 목요일 이때 영상을 하는 방법들을 만들어서 올렸던 것 같은데 아직 제가 업로드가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11시 40분 전에 업로드가 되면은 시청하시고 따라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11시 목요일 11시 40분 이후에 보셨다면은 다음 다가오는 목요일 전에 이런 식으로 3중 보상 받기 위해서 이용하시면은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빌겠습니다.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